안녕하세요. 김박사의 와인랩입니다. 와인 101에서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와인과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빈티지라는 말은 15세기 초반부터 쓰이기 시작했는데요. 프랑스어로 수확하다 또 추수하다는 뜻의 vendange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원래는 라틴어의 vindemia에서 유래된 단어입니다. 보통 와인의 빈티지라 그러면 특정한 해에 수확된 포도로 만든 와인으로 그 연도가 라벨에 표기가 되죠. 하지만 대부분의 나라에서는 라벨에 표기된 빈티지와 다른 해의 와인을 약간씩 섞을 수 있도록 허용하고 있는데요. 대부분은 85% 룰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15% 정도는 다른 해의 와인을 섞을 수 있다는 말이죠. 하지만 이것은 법이 정한 최소 규정일 뿐이고 대부분은 당해 연도의 와인으로만 만드는 경우가 많죠. 특히 나파밸리 같은 경우에는 95% 룰을 적용해서 5% 정도만 섞을 수 있도록 허용하고 있습니다. 빈티지 베리에이션, 즉 빈티지 차이라는 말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매년 달라질 수 있는 날씨나 기후 조건 때문에 와인의 품질이 달라지는 것을 말하죠. 서유럽은 특히 서늘한 기후대에 있기 때문에 작황이 들쑥날쑥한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경우를 빈티지 베리에이션이라고 말하고 있죠. 날씨가 좋고 또 따뜻한 시즌을 만나면 포도가 아주 잘 익게 돼서 좋은 품질의 와인이 생산이 되고, 반대로 흐린 날씨가 많고 또 온도가 낮은 경우에는 포도가 제대로 익지 않게 되어서 신맛이 도드라지고 또 탄닌이 거칠면서 당도가 낮게 되어서 조금 낮은 품질의 그런 와인이 생산되게 되는 것이죠. 와인 생산지 중에서도 기후변화가 아주 심한 곳은 이렇게 빈티지 베리에이션이 많이 벌어지게 되는데요. 특히 보르도 지역 같은 경우에는 해양성 기후대에 있으면서 또 멕시코만 난류의 영향을 받아서 일기가 아주 불순하죠. 그렇기 때문에 다른 지역보다는 빈티지 베리에이션이 좀 심한 편입니다. 빈티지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은 바로 식물의 생장기의 날씨의 변화인데요. 나쁜 빈티지를 불러오는 기후 요소들을 보면은 봄서리나 또 여름 우박으로 인한 자연재해, 또 흐린 날씨로 인한 광합성 부족, 또 수확기에 비가 많이 와서 포도의 풍미가 희석되는 경우나 또 습기로 인한 곰팡이나 포도의 부패 때문에 발생하죠. 이 표를 보시면 보르도의 단위 면적당 생산량을 볼 수 있는데요. 특히 2013년과 2017년에 수확량이 아주 급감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봄에 내린 서리나 또 여름 우박, 또 가을비 등으로 인해서 큰 피해를 입고 생산량이 많이 줄어든 결과이죠. 하지만 미국이나 호주, 칠레 같은 신대륙은 온화한 기후대라 이런 자연재해가 별로 없어서 수확량이 아주 고른 편이죠.
이 표를 보시면 보르도와 부르고뉴의 작황이 연도별로 아주 심한 차이를 보이고 있는데요. 특히 보르도의 경우에는 2002년, 2007년, 2013년 빈이 대표적인 흉작 빈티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보르도는 2014년 이후부터는 모두 94점 이상으로 작황이 상당히 개선되고 안정적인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는 지구온난화의 영향이나 혹은 양조기술의 발전에 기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5의 배수가 되는 2000, 2005, 2010, 2015년은 최고의 빈티지로 알려져 있는데요. 빈티지를 모른다 하더라도 보르도는 5의 배수만 기억하셔도 도움이 됩니다. 미국과 칠레, 아르헨티나 같은 신대륙의 빈티지 차트를 보시면 위도나 계절에 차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특별한 패턴을 보이지 않는 빈티지의 점수 분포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포도 생장기의 기후 조건이 대체로 일관된 편으로 메마른 지역인 경우에도 적당한 물대기를 통해서 고른 작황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은 나파밸리를 비롯한 미국 서해안의 주요 산지의 빈티지를 볼 수 있는데요. 특정한 패턴을 보이지 않고 고른 빈티지 분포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2012년 이후에는 지역별 편차가 그나마 줄어들고 높은 점수대를 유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프랑스나 이태리, 스페인 같은 전통적인 구대륙 국가들의 와인을 구입하실 때는 이렇게 빈티지 차트를 참조해서 특정 연도의 빈티지 점수와 비비노나 혹은 와인 비평가들의 점수를 참조해서 와인을 구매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특정 연도의 빈티지 점수가 안 좋다 하더라도 와이너리별로 이를 어느 정도 극복할 수 있는 역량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감안을 하시면 좋겠죠. 미국이나 호주, 칠레, 또 아르헨티나 같은 신대륙의 와인들은 비교적 따뜻한 기후대에 있기 때문에 매년 달라지는 어떤 빈티지의 베리에이션은 미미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좋지 않은 해의 빈티지를 흔히들 망빈이라고도 하는데요. 레드 와인의 망빈이 되는 해는 오히려 화이트 와인의 그레이트 빈티지가 되기도 합니다. 적포도는 서늘한 날씨가 계속되게 되면은 포도가 덜 익게 되고 또 풋내가 나는 망빈이 되지만 오히려 화이트 와인의 경우에는 크리스피한 산도를 자랑하는 그레이트 빈티지로 나오기도 하죠. 빈티지가 오래됐다고 모두 좋은 것은 아닌데요. 만들어진 와인의 90%는 1년 내에 소비가 되죠. 전체 와인의 1% 정도만 5년 이상 숙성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프로방스의 로제 와인이나 뉴질랜드의 소비뇽 블랑, 이태리의 피노 그리지오는 아주 영할 때 fresh한 맛으로 마시는 것이 좋죠. 그래서 주문할 때에는 최신의 빈티지를 주문하는 것이 좋습니다.
와인에 빈티지가 표기되지 않는 경우를 non-vintage 와인, 줄여서 NV라고 합니다. 주로 샴페인이나 또 스파클링 와인을 만들 때 이 non-vintage 와인들이 많은데요. 두 개 이상의 빈티지를 블렌딩해서 항상 비슷한 맛과 향을 유지하기 위한 하나의 기술이라고 볼 수 있죠. 특히 샴페인을 포함한 대부분의 스파클링 와인은 non-vintage 와인입니다. 특정 와인에 있어서 이 빈티지는 또 고품질을 의미하기도 하는데요. 포르투갈의 포트 와인의 빈티지 포트인 경우에는 아주 작황이 좋은 해에만 생산이 되고, 또 빈티지 샴페인의 경우에는 특정한 해에 그 해의 포도만으로만 만든 그런 빈티지 샴페인이면서 가격은 아주 비싸고 품질이 아주 우수한 그런 경우죠. 남반구와 북반구는 계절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6개월의 차이가 나는데요. 예를 들어 프랑스와 이태리 와인의 2020B는 2020년 9월에 수확해서 만든 와인이지만 칠레나 호주, 아르헨티나의 2020B는 2020년 3월에 수확한 것이죠. 그래서 같은 연도의 빈티지를 하더라도 이 남반구의 와인들은 6개월이 빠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와인에 대해 궁금하신 내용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와인 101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박사의 와인랩이었습니다.